리바운드 LG 갑니다.
네, 5대4.
이관희 석점!
하하. 오늘 이관희 선수의 파이프 덩크 석점.
30대 30 동점. 열렸어요.
좋아요. 예.
이관희의 석점.
이관희 바운드 패스 양홍석 보스원 다시 외곽으로 이관희의 catch and shoot 3포인트 이관희.
원카운트 trap, 바로 trap을 가는 모습.
물러나 있습니다. 양준석 코너 전달. 이관희 비어 있습니다.
찬스예요.
이관희 catch and shoot 석점 깨끗하게 빨려듭니다.
네. 오늘 창원 LG의 석점 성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것도 상당했기 때문에 이 선수들 이 마인드 컨트롤 잘해야 됩니다.
네. 이관희 석점 성공. 자, 지금
아, 수비 타이트합니다.
Shot clock 4초, 3초. 이관희 던집니다.
오, 예.
이관희의 석점.
야. 이관희 long two 들어갑니다.
예, 들어갔어요.
74대 70입니다. 넉점 차 이관희.
안 들어가네요. 공격 리바운드를 따냅니다.
아, 네.
그리고 이관희 석점.
좋았어요. 예.
다시 추격합니다. 창원 LG.
전반에 슛을 못 쐈기 때문에 지금 슛 밸런스가 안 좋아요.
코너 이관희 석점입니다.
좋았어요. 예.
이관희 달립니다. 마레이 쪽으로 외곽 연결. 이관희 3포인트.
네!
이관희의 오늘 첫 번째 석점.
습니다. 리바운드 후안 텔로 달립니다. 창원 LG 뜁니다. 이관희 wide open 석점! 이관희!
아, 이관희 선수 아주 독기 품었습니다.
크로스오버 이후에 수비를 뒤에 두고 이관희 림 조준 3포인트.
네!
네, 이관희.
습니다. 하지만 리바운드 마레이. 이관희 던져요.
네.
꽂힙니다. 역시나 리바운드 이후에 다시 석점포. 빠르게 템포 푸시. 마레이에게 터치패스 이관희 wide open 정확합니다.
아, 시야 보세요.
놓칠 리가 없는 이관희.
자, 계속해서 위디와 텔로의 맞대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관희 미드레인지 득점.
예, 선수들이 그 게임을 뛰면서
구타 catch and shoot 이관희.
네, 오늘 저 3점 양준석 선수죠.
다시 한번 빠르게 백발백중 이관희 공격입니다. 마레이 이관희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야, 이거
네, 그렇습니다.
나왔습니다. 양홍석 돌파. 다시 외곽으로 갑니다. 이관희 catch and shoot. 이관희의 석점 두 개째.
좋아요. 이관희 선수 컨디션 좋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마레이에게 건넸습니다. 이관희 안쪽 진입 자유투라인 점퍼 정확합니다.
네, 마레 선수도 전혀
텔로의 스크린, 양홍석 skip 패스, 이관희
네. 자, 석점이 들어갔을 때 석점.
문성곤 선수가 있기 때문에 패스 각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예. Catch and shot 코너 석점!
네.
이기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는
아, 그 부분을 잘 사용한다면 또 손쉽게 깰 수가 있겠죠. 그렇죠. 또 났죠.
자, 또 갑니다.
네.
또 들어가요. 연속 석점포 이관희, 이관희.
아, 이관희 선수 오늘
창원 LG의 장점이에요. 또 찬스가 납니다. 이관희.
이관희, 이관희, 이관희.
네. 분위기는 창원 LG입니다.
자, 휴일이기 때문에 많은 또
아, 지금 활동량이 진짜 많습니다. 양홍 선수.
네. 빼줍니다. 이관희.
네.
깨끗합니다.
지금 안양정관장 선수들이 따라가질 못해요.
네. 네, 득점을 해줘야 돼요. 네.
자, 그런데 외곽 또 열렸어요.
네.
이관희 석점!
아우, 좋았어요. 네.
올라가지다가 양홍석에게 이관희 안쪽 진입 멀어지면서 득점 성공.
좋았어요. 자, 교대로 돌아가면서 또
입니다. 돌진 준비 이관희 풀업 점퍼 깔끔하군요.
좋았어요. 네. 이관희 선수 아주 좋았습니다.
텔로는 안쪽으로 갑니다.
네, 자르면서 패스예요, 아마 또.
부탕 이관희에게 이관희 석점 꽂혔어요.
네, 그렇죠. 아우!
이관희.
야.
이관희 스크린 활용합니다. 바운스 패스 리턴 오픈 이관희 석점.
네.
성공도 갈 준비 갈라줍니다. 이승우 외곽 45도 이관희 석점.
좋아요. 이관희 선수가 계속해서 힘을 내주고 있죠.
예.
네.
왼쪽 보냈습니다. 크로스 포스트 패스. 이관희 속이면서 들어갔습니다.
아, 좋습니다.
뱅크 shot 득점.
예.
역시 LG의 공격입니다. 양홍석 쪽 골 밑에서 다시 빼줍니다. Catch and shoot.
아, 좋습니다.
이관희.
예.
가져옵니다. 윤지성. 양준수 크로스 패스. 자, 코너 열렸어요. 이관희 오픈 정확합니다. 석점. 블락슛 정희재 아웃 오브 양홍석 이관희 오픈 들어갑니다. 3포인트.
정희재의 좋은 LG.
이승우 올라가는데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를 따내고 있는 양홍석. 그리고 이관희인데요. 이관희의 3포.
내에 또 적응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좌중간은 이재도 이관희 받았습니다. 석점 시도 깨끗합니다.
좋아요. 아, 비슷해요.
그리고 살렸어요. 턴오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운데 텔러 왼쪽 코너 이관희 석점 성공!
네.
있는 차민석입니다. 스코어는 11대 9. 이관희 수비를 따돌립니다. 석점!
네.
오, 또 들어갔어요. 석점 3개째.
아, 오늘 정말 이관희
이재도 반대편 넘깁니다. 이승우 건네주고 이관희 한 발 들어와서 정확합니다.
좋아요.
이번에도 이관희.